낙성대역 근로계약 해지와 법적 대응. 근로계약이 해지된 경우 근로자는 본인의 권리가 침해된 상황이 될 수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법적 대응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우선 근로계약 해지의 사유가 적법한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해지 사유가 부당한 경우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통해 복직이나 적절한 보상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근로계약서에 명시된 조건을 위반한 해지라면 계약 위반으로 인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. 법적 절차를 진행하기 전 고용주와의 협의도 고려할 수 있으나 협의가 원활하지 않으면 노동청이나 법원에 공식적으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이때 관련 서류와 증거를 철저히 준비하여 주장할 사항을 명확히 하여 법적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근로자는 이 과정에서 자신이 주장하는 사항에 대해 법적 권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법적 대응 방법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이러한 법적 대응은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근로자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중요한 과정임을 명심해야 합니다.